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이호중입니다. 오늘은 노원구 상계 신동아 아파트 경매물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본건은 2024 타경 3473입니다. 노원구 상계동 463번지 상계 신동아 아파트 102동 202호예요. 감정가는 5억 9,400만원입니다. 건물의 전용 면적은 85제곱미터 25.7평입니다. 대지권은 32.9제곱미터예요. 1회차 4월 1일 5억 9,400만원은 유찰이 되었습니다. 2회차는 5월 13일 4억 7,520만원인데 이때 낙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계 신동아 아파트는 총 3개 동 385세대예요. 최고층은 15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95년 6월 2일입니다. 건설사는 신동아건설입니다. 본건 202호는 거실에서 보았을 때 남향입니다. 임차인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현황 조사서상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습니다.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102동 4층 남향이 6억 원에, 102동 2층 남향이 5억 7천만 원에, 101동 4층 서향이 5억 4천만 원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올해 1월에 10층이 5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5층도 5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2025년 4월 2일 가격 시점 현재 동일 평형 기준으로 평균 시세는 5억 7천만 원이고요. 매도 호가는 5억 4천만 원에서 6억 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예상 낙찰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인 제가 분석했을 때 소극적 입찰가는 4억 8천만 원이고요. 적극적인 입찰가는 5억 1천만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등기부 권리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국민은행 2020년 8월 21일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됩니다. 이후에 설정된 근저당권과 가압류 그리고 임의경매는 모두 말소됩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겠습니다. 말소 기준권리는 2020년 8월 21일 근저당권입니다. 현황 조사서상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등기부상 인수하는 권리도 없습니다. 이상으로 상계 신동아 아파트 경매물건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